하나님의 말씀 요한 일서 삼 장 팔 절입니다. 요한 일서 삼 장 팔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것은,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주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밑에 십육 절에 보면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목숨까지도 버리시는 사랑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는 거예요. 마귀의 일을 멸하셔서 결국 사랑하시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이 시간에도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소돔이 멸망할 만큼 그렇게 마귀짓을 많이 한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 소돔 그 시가 망한 뒤에, 멸망한 뒤에 또 수많은 기간이 후, 지난 후에 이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모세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는 율법서라고 합니다. 율법서. 그리고 그 후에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선지서라고 합니다. 즉 구약은 율법서와 선지서가 대표적인 구약의 그 말씀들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마귀의 일을 멸하시는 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멸하시는 것입니다. 이미 마귀는 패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을 위하여 지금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 주님께서는 이미 승리하셨는데, 우리 승리하신 예수님께서 이 시간에도 마귀의 일을 멸하시기를 원하시는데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멸하시는 것입니다.
그 부패하고 멸망, 멸망받아 마땅한 그러한 소돔을, 소돔의 멸망을 거울로 삼아서 이렇게 마귀의 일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귀의 일들은 반드시 멸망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서 벌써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레위기 이십 장을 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 장, 율법서에 있는 레위기 이십 장. 먼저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마귀의 일이 어떤 것인지를 율법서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마귀의 일을 멸하셔야만 되는 그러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장 십삼 절, 레위기의 이십 장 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여인과 교합하듯 남자와 교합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자, 마귀의 일입니다. 누구든지, 남자를 얘기합니다. 남자가 여인과 교합하듯, 영어로는 lie, 같이 눕는 거예요. 남자가 여인과 같이 교합하듯, 눕듯, 눕듯이 남자와 교합하면, 남자가 남자랑 교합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했기 때문에, 마귀의 일을 행했기 때문에 반드시 죽이라고 했어요. 율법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죽이라고 되어 있다고. 여기 반드시는 영어로 surely, 확실하게 죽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목숨까지 버리신 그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계십니다. 인간들이 너무나 악해서 불과 유황불에 맞아 죽어도 멸망받아도 합당한 그렇게 죄악의 인간들, 여호와 하나님 말씀에 남자가 남자랑 누워 교합을 해 둘 다가 죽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께서 마귀의 그 일들을 싫어하시면 죽이라고 그러신 거예요.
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지금 현 세대에서 주님 가까워 지금 주님께서 지금 가까이 오시는 그날이 다가왔기 때문에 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레위기 이십 장 이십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남자나 여자가 신접하거나 박수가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그를 치라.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자, 보세요. 남자나 여자가 신접하거나, 신접한다는 건 점쟁이에요. 점쟁이. 신받아갖고 하죠. 점쟁이. 점쟁이들. 또 박수. 박수 무당이라고 그러죠. 무당들. 점쟁이나 무당들 반드시 죽이라는 거예요. 돌로 쳐서 죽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엄중하십니다. 왜? 마귀의 일을 멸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여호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계십니다. 이러한 악들을 제거하지 아니하면 누룩이 떡덩어리에 퍼져나가듯이 퍼져나갈까봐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엄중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감히 남자가 남자를 향해서 교합을 하고 그리고도 아주 뻔뻔스럽게 정당화시키면은 죽어도 마땅한 거예요. 소돔 백성들 얼마나 뻔뻔스럽습니까? 무리를 져서 나와가지고 그렇게 부끄러운 죄악을 범하면서도 당당하게 떠들어대잖아요. 죄를 짓는 사람들이 그렇게 당당해지는 것이 말세입니다. 말세징조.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히 죽이라고 돼 있어요. 확실하게 죽이라고. 또 지금 점쟁이 무당들이 얼마나 난리를 치고 있습니까? 그런데도 아주 재미삼아서 가는 것 같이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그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뭐가 됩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마귀짓이기 때문에 멸하라고 돌로 쳐서 죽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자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외쳐야 되는데 듣기 좋은 소리들만 하다 보니까 이런 말씀은 드러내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시대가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기 원하시는데 목사다, 전도사다, 선교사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양들이 자꾸 이탈해서 죄악된 길로 가게 된다면 그 핏값을 어떻게 갚으려고 하는지 큰일입니다. 큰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전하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런 말씀은 전하지도 못하고 듣기 좋은 소리로 그저 적당하게 변호하고 변명하면서 그렇게 전하는 목사들, 전도사들, 선교사들이 있다면 큰일입니다. 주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왜? 주님께서는 반드시 마귀의 일을 멸하라고 하셨는데 어디 거기 변호를 하고 변명을 합니까? 그렇다면 결국 하나님 말씀에 도전하는 것 아닙니까? 세상이 지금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큰일입니다. 그 힘들게 일하는 교인들, 성도들의 헌금으로 사례를 받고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전달하지 못한다면 삯꾼이라도 죄인 삯꾼이에요. 특히 요즘 젊은 목회, 목사들이 아주 적당하게 귀에 듣기 좋은 소리만 해가면서 아, 그래가지고 교인수 많이 늘어나면 뭐합니까? 응? 이렇게 심오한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전달한다고 교인들이 안 올 것 같으면 할 수 없지요. 교인수 많이 모이는 목회자라고 목사라고 상, 천국에서 더 받는 것도 아닌데 시대가 정말 큰일입니다. 주의 일을 한다는 사람들부터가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데 큰일이에요. 그렇게 교인들은 힘들게 헌금을 하는데 그 헌금으로 먹고 살고 생활을 한다면 최소한의 양심은 있어야지요.
우리 주님께서 바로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기 때문에 우리도 말씀 가운데서 마귀의 일을 멸하는 그러한 주님의 백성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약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안식일만 운운하고 뭐 피가 어쩌네 그런 딱 구약의 일부분만 따가지고 그래갖고 떠드는 그 잡종교들, 이단들이지요. 이단. 이단이 뭡니까? 끝이 달라요. 그들은 그러한 구약의 일부분만 따가지고 가능하면 우리 개신교 기독교인들 빼가려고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있는데 그렇게 구약 좋아하는데 구약만 따가지고 주장하는데 왜 이런 말씀들을 증거하지 않냐 말이죠. 그게 이단이죠. 이단. 끝이 다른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전하다가 하늘나라 천국으로 가는 주님의 백성들이고, 그들은 결국은 저들 좋아하는 내용들만 따가지고 우리 기독교인들을 힘들게 하고 교인들 뺏어가는 그런 나쁜 짓만 하면 결국은 지옥으로 가는 거죠. 끝이 다르잖아요. 천국으로 가느냐 지옥으로 가느냐 끝이 다른 거예요. 물론 교리적으로 내용이 달라서 이단이라고 하지만 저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천국으로 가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어떻게 해서든지 시험 들게 해가지고 지옥으로 끌고 가든지 그 끝이 다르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구약 말씀에 있는데 그렇게 구약 좋아하는 이단들, 그런 잡종교들 왜 이런 말씀 강조 안 하냐고요. 용기가 없는 거예요. 개신교는 얼마나 외쳐대고 저 하나님 앞에 돌아오도록 이렇게 우리가 애원을 하는데 이단들, 잡종교들은요 그런 거 안 해요. 이런 건 용기가 없으니까 이런 말씀 기록되어 있는 것 알리지 못하는 거예요. 지들 몇 군데만 따가지고 안식일을 그렇게 주장할 것 같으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주장해야죠. 남자가 남자랑 누워 남자가 남자랑 교합해 반드시 죽이라고 돼 있다고 이런 말씀 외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 주님 오실 날을 잘 준비해야 됩니다. 말씀 속에서 깨어 있으면서 어디에 가도 말씀만, 하나님의 말씀만 가르치고 전하는 그런 확실한 신앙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목숨까지 버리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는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도 주님을 닮아서 마귀의 일을 멸하는데 아버지 하나님을 잘 순종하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기록한 대로 정확히 전달하고 그리하여 양떼들이 하나님의 그 귀한 말씀 속으로 돌아오도록 우리가 힘쓰는 수종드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 속에서 우리 자신이 먼저 낮아지고 은혜를 받아서 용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